2011년 블랙아웃 직전의 대규모 정전 사태. 올겨울에도 강추위가 예상되면서 전력기구 등의 사용 증가로 전력난 우려가 심각한데요. 이에 따라 전력난에 대한 대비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며칠째 이어지는 강추위에 난방기구를 사용하는 가정이 부쩍 늘고 있는데요. 예년보다 빨리 찾아온 추위에 전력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서 벌써부터 올해 전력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국가적인 전력난 공포, 과연 해결책은 없는 걸까요? 우리가 하루 종일 무심코 꽂아두는 플러그의 콘센트, 바로 기업이나 가정에서 낭비되는 대기 전력만 감소해도 절전 효과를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절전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방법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참신한 아이디어로 대기 전력의 낭비를 막고 있다는 한 업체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전력난 걱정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곳에 오면 절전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알려주신다고요?
네, 잘 오셨습니다. 저희가 절전을 좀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그동안 절전을 위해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멀티탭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지러운 전선 등 미관상 보기가 싫어 책상 밑에 숨겨두죠. 그렇다 보니 허리를 구부려 대기 전력을 차단해야 해서 여간 번거롭고 힘듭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개발한 절전형 멀티탭은 책상이나 벽면에 장착하여 사용자가 전원을 쉽게 켜고 끌 수 있어 아까운 전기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절전을 하려고 이 멀티탭을 사용하는데요. 켜고 끄는 것이 불편해서 자주 사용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사용하기가 편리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이 절전형 멀티탭 개발하게 되셨나요?
최근 정부의 에너지 절약 대책으로 다방면에서 절전 운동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소비자가 좀 더 쉽고 편리하게 제품을 끄고 켤 수 있는지에 고민을 하다가 생각해봤는데, 소비자분들은 스위치를 끄실 때 허리를 숙여서 끄시거나 아니시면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끄시거나 아니면 불편하셔서 방치해 두시거나 합니다. 이런 부분을 해결하고자 고민을 하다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절전 기능 말고도 다양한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월요일 오후 6시 이화선의 헬로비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월요일 오후 6시 이완석의 헬로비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가 듣기론 음성 녹음 지원도 가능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기존에 나와 있는 멀티탭하고는 확연한 차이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네, 저희 제품에는 음성 녹음 안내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보통 소비자분들의 경우 어떤 제품에 어디에 꽂아 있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경우 제품을 다 빼보거나 아니면 그대로 방치해 두거나 하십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의 메시지를 녹음하게 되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플러스 마이너스 양극을 동시에 차단하여 대기 전력을 차단하는데 좀 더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새 USB 포트를 사용한 주변 기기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추어 저희 제품의 USB 포트를 장착하여 좀 더 사용을 편리하고 쉽게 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절전에 대한 아이디어 제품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었는데요. 보호 커버가 있는 멀티탭은 물론 용도별로 사용자가 알기 쉽게 제작된 스위치, 그리고 알록달록 색색의 스위치가 돋보이는 멀티탭 등 소비자의 편의를 높인 제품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네, 이 밖에도 다양한 멀티탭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저희 제품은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사용하시기 편리하도록 제작되어 있는데요. 음성 기능이 있는 제품은 스위치 모듈 뒷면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고 사용하시면 되고, 또한 벽면에 고정하여 사용하시거나 책상의 구멍에 삽입하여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른 제품은 보통 콘센트 플러그를 삽입할 때 위에서 삽입을 하시는데 저희 제품은 옆면에서 삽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먼지나 이물질로부터 위험 요소를 줄일 수가 있고, 또한 컬러 구분을 통해서 사용하기 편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나 글씨, 이름 등을 사용자가 마음대로 지정할 수 있게 하였는데 이는 홈페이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아이디어 제품 개발에 성공하며 독자적인 기술력을 자랑하는 절전형 멀티탭. 지금까지 다양한 회사와 대형은행에 납품을 하는 등 고객들의 반응이 뜨겁다고 합니다. 절전형 멀티탭을 사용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직접 사용해 보시니까 어떤 점이 크게 좋으신가요?
예, 예전에도 스위치가 있는 멀티탭을 사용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멀티탭은 안 보이는 곳에 놓고 사용하게 되니까 스위치가 끄는 것을 항상 깜빡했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스위치가 눈에 딱 보이니까 습관처럼 끄게 되더라고요. 또 핸드폰 충전 기능도 있고 녹음 기능도 있어서 참 편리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전기 사용량도 많이 늘어나고 전기요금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편리하게 절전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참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악의 전력난이 예상되는 올겨울. 절전형 멀티탭으로 절전운동은 물론 우리 집 전기세도 아껴보세요.